Do you want to know?
우선 모모부터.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. 모모는 처음 보는 사람을 진짜 좋아하고 처음 본 사람한테 애교가 제일 많아요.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하진 않는 것 같아요. 이메일에 가능한 빨리 회신하려고 하고 지저분한 편지함을 참을 수 없어 하지 않습니다. <laughs> 부르면 안 오고요, 잘. 아니다. 오긴 오는데 자기가 바라는 게 있을 때만 오고요. 그런 걸로 생각하면 완전 미농이는 아닌 것 같다. 중압감을 받을 때에도 쉽게 침착하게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고양이가 중압감을 언제 받지? 그런 걸 받긴 하나? 순전히 호기심 때문에 행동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안 가본 곳을 가는 것을 정말 좋아해요. 탐험하는 걸 좋아해요. 그래서 원래는 집에 작은 방이 있는데 그 작은 방을 옷방으로 쓰고 있었어요. 근데 모모가 그 방을 너무 들어가고 싶어 해서 이제 문을 열어두고 쓰고 있습니다. 그런 거 생각하면은 호기심 때문에 행동을 하는 경우는 꽤 많은 것 같아요. 의욕적이고 활동적이지 않고 <laughs> 정말 뒹굴거리는 거 좋아하고 잘 안 움직이고 누워있고 잠만 자는데 가끔씩 새로운 장난감이 왔을 때 의욕적이긴 하죠. 그 정도면 그냥 안 의욕적인 것 같은데? 논쟁에서 이기는 것이 상대방을 불쾌하지 않도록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. 모모는 평화주의 고양이이기 때문에 떼를 쓰거나 이기려 들진 않아요. 대신에 호두보다 체급이 좋아서 둘이 싸우면 항상 모모가 조금 더 우월하게 몸싸움을 하는 것 같긴 하지만 이기려 들고 하지는 않습니다. 고양이로 치면 그루밍을 잘하는가? 모모는 그루밍을 잘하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. 아주 엉덩이를 주기적으로 닦아줘야 합니다. 호두 그루밍은 정말 열심히 해줘요. 그럼 또 잘하는 건가? 아니야, 그래도 자기 몸 그루밍 안 하는 거 보면 잘 정돈되어 있는 것 같지는 않아. 주목받는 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. 가끔씩 막 어그로를 끌 때가 있어서 관심이 없는 것 같진 않은데 또 그렇게 있지도 않으니까 정도? 모모 진짜 화 안 냈는데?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보통 여행 계획은 철저하게 세우는 편입니다.
쓰레기 같은 거 버리고 집에 다시 들어올 때는 그 복귀하는 텀이 되게 짧잖아요. 그렇게 짧게 들어올 때는 모모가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뛰어나가요. 완전 철저하게 그 앞에서 서 있다가. 그런 거 생각하면은 철저하게 세우는 편이 맞는 것 같아요. 감정의 기복이 심할 때가 있습니다. 모모는 감정의 기복이 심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항상 항상 그대로. 업무 스타일이 체계적이고 조직적이라기보다는 그때그때 몰아서 처리하는 편입니다. 냥냥이들에게는 업무가 없습니다. 종종 다른 냥냥이들을 부러워합니다. 모모가 항상 하고 장난감에 집착을 별로 안 하는데 약간 자기도 조금 같이 놀고 싶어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걸 보면 부러워할 때도 있는 것 같아요. 재미있는 책이나 비디오 게임이 종종 사교 모임보다 더 낫습니다. 혼자 있는 것도 즐기는 타입이긴 한데 이제 친구들이 집에 놀러 오거나 액티비티한 거를 원할 때가 있어요. 깜찍이 살짝 자연에서 거닐고 있을 때 생각에 잠기곤 합니다. 모모는 생각이 많은 건지 멍 때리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창밖을 볼 때 정말 센치하게 오랫동안 쳐다보고 있어서 이거는 동의인 것 같아요. 부모로서 모모는 없어요. 자녀가 생길 가능성이 없어요. 다른 사람들이 본인의 행동에 영향을 주는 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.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호두 처음 왔을 때 진짜 모모가 잘해줬고 다른 냥냥이들이랑도 되게 사이좋게 지내고 양보를 해줄 수 있는 야옹이에요. 허용하지 않지 않아요. 조금 귀찮아할 땐 있어. 금방 새로운 직장, 아우, 아주 잘 어울리지. 주의 깊게 미리 계획하기보다는 즉흥적으로 움직입니다. 고양이 인생이 즉흥 아닌가? 얘네가 계획적으로 뭘 할 일이 있나? 처음 데려오고 한 6개월? 1년간은 엄청 조용하고 목욕할 때도 얌전히 가만히 있고, 그렇다고 목욕을 좋아하는 건 아닌데 가만히 있는, 다소 내성적이고 조용한 성격입니다. 모모가 활발한데 조용해. 활발하고 사람을 좋아하지만 그냥 사람 옆에 와서 옆에 가만히 앉아있는, 그냥 살 부대끼고 있는 그런 야옹. 사업을 하는 경우 충실하지만 실적을 못 내는 직원을 해고하기를 어려워합니다. <laughs> 모모가 사람이라면 <laughs> 해고 못할 것 같아요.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일반적으로 가슴보다 논리가 더 중요합니다. 모모 살 빼야 되는데 마음에 따라서 밥을 오지게 먹는 거 보면